어? 안녕. <laughs> 지금 신세계 미디어 파사드 보고 있어요. 여기 건너편에 스타벅스인데 여기가 보이기가 잘 보여서 명당자리예요. 와, 코끼리다. <laughs> 너무 코끼리가 선물 흔들고 있어. 지금 미디어 파사드 보면서 이제 먹으려고요. <laughs> 윌리 케이크 먹을게요.
보여드릴까?
네, 보여드려요. <laughs> 저희가 사랑하는 디저트. 풍경 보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는데?
하나 더 먹을래? 뒤집어야지.
그래? 아까 하던 대로 해봐. 귀여워.
아니, 이게 갑작스럽게 나와가지고 지금 빨리 해야 돼. 안녕.
안녕.
오늘 명동 어땠어, 자기야?
너무 재밌었어.
<laughs> 진짜?
코스가 완전 딱 퍼펙트였는데?
나도 너무 좋았어.
예상 못했어. 미리 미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음,
안녕하세요. 지금 명동성당 앞에 사진 찍고 산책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오늘 원래 집 앞에서 그냥 간단하게 있으려고 했는데 날씨도 너무 좋아서 나왔어요.
그니까.
이렇게 노랑노랑 은행잎 같이 하고요. <laughs>
아, 이뻐. 이 착장이랑 메이크업 좋아.
고마워.
음.
재밌게 놀다 올게요.
네.
네. 급해요, 저 지금. 급하다. 어떡해, 어떡해. 떨려, 떨려.
잘 있겠죠?
보세요.
네요.
헬로키티 찾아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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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어? 아, 이거 아니잖아.
어.
여기 밑에.
아니야, 아니야. 이거 시리즈야.
여기 밑에?
안 되겠다.
아, 여기 와, 앞에 있어 바로.
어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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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기야, 그거 아니야?
아, 시나모롤이야.
이건 아니야?
시나모롤.
이거는?
아니야.
아, 시나몬 하나 아니야?
이거 다른 인형 혹시 있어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또 들어오진 않아요? 어. 뭐 찍고 있어?
어.
아, 찍지 마!
사사.
명동교자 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오, 맛있어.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여기가. <laughs> 네, 저희 부부가 정말 좋아하는 곳이랍니다. 고기도 썰어져 있고, 그지?
어, 먹어, 먹어. 어, 맛있지. 아, 먼저 짠.
만두짠!
부드러워. 음, 음.
저희가 명동 올 때마다 다른 데 말고 여기를 꼭 와서 밥 먹어요.
아, 그러니까.
맛있는 데도 많겠지만 여기가 진짜 최애.
맞아, 맞아.
외국인 분들도 잘 드시는 것 같아요.
맞아. 면 먹어볼게요.
<laughs> 바이.
오,
<laughs>
맛있겠다. 공교롭게 내 초록색이에요, 옷이. 옷 좀 비춰줘. 똑같아. 이거 먹으려고 옷 이렇게 입었다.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명동 와가지고 명동교자에서 칼국수랑 비빔국수 먹고 나왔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이 <laughs> 빼빼로도 괜찮고요. 산리오 빼빼로.
좋아.
또 그 다음 세븐일레븐으로 가보려고요. 또 다른 캐릭터가 있나?
그래. 찾자.
바이.
바이.
<laughs> 남산타워 저기 있다.
어, 보여줄까? 와, 여기 완전 화려한데? 야, 이거 세븐일레븐 뭐야? 장난 아니다.
세븐일레븐 명동점 구경하는데 여기 좀 특별한 지점인가 봐요.
그러게.
아이돌 앨범 엄청나게 많고 굿즈도 있어요.
진짜? 그러네.
구경하다 가야지. 귀엽다.
<laughs>
<laughs>
다른 포즈 해봐. 응. 어? 다른 거. 6번. 6번. 마지막 한 번 더. 다른 쪽으로 해. 응. 한 번만 더. 응, 잘했어.
와, 군고구마 팔아. 맛있겠다.
외국인들을 위해 이런 거 있어.
너무 좋다. 갓.
최대한.
사자보이즈. 이거 예쁘다.
응? 오, 가져갈래?
<laughs> 와. 이거 키티
그거 뽑자.
캠핑 블럭 시리즈야. 이거 뽑아볼래?
뽑아보자.
나 오늘 너무 신나는 날이야.
응.
이것도 머신도 있어.
오.
캠핑 살래요, 패밀리. 제발 예쁜 거. 예?
눌렀어?
뭐 눌러야 돼?
금액 버튼 눌러.
어디 금액이 있어요?
요거 금액 버튼.
아.
자, 해봅시다.
어떠요?
바이헌.
와! 오, 키티!
어, 진짜?
와! 와, 키티!
잘 단번에
명동 와서 키티 만났어.
뽑았네?
응.
제일 갖고 싶어 했잖아.
너무 갖고 싶어요. 지금 사실 세븐일레븐에서 키티 인형 못 사서 조금 아쉬웠는데 가차라도 뽑아서 좋아요.
와, 다행이다.
진짜 이거 조립하면 이렇게 되나봐.
뭐 좋대? 좋은데?
얘가 외로워 보일 텐데 하나 더 해줄까?
그래.
음.
응.
하나 더 할게요. 키티 친구를 위해서.
음.
Yes. Yes. 어? 이거 <laughs>
어, 뭐야, 뭐야. 아, <laughs> 역시 시나모롤.
시나모롤. 알았어, 시나모롤도 예뻐해줄게.
어쩐지.
귀여워.
왜 시나모롤 안 나오나 했어.
좋아요, 그래도. 와, 경복궁역 오래 좋아하는 홍대,
음. 아.
광화문, 이태원, 공항 가서 여행 가, <laughs> 서울역 기차 타는 거.
와. 아, 다 있네. 빵.
<laughs> 바이. 명동의 위글위글은 처음 봐가지고 여기 구경하러 들어가려고요.
그래.
이거 너무 귀엽죠, 여기. 제가 좋아하는 곰돌이랑 이런 데이지 꽃이 많은데요. 저기 꽃 있다. 데이지. 너무 귀엽다. 같이 가봐요. <laughs> 자랑스러운 나의 빼빼로. <laughs> 안녕.
<laughs> 와, K-pop 매장인가 봐요.
오.
지드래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아가지고 명동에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진짜 많아요. 여기 트리 있길래 같이 찍어봤어요.
좋아요.
좋아요.
네.
<laughs> 예쁘죠?
예뻐.
빨리 가서 구경하고 싶어요. 명동성당 왔어요. 단풍도 있고 너무 좋아요, 분위기. 명동성당 야경이 너무 멋있어요. 기도하고 가요. 날씨도 좋고 너무 좋아요. <laughs> 맛있는 것도 먹고. <laughs>
예뻐.
명동성당은 둘이 같이 처음 데이트하러 온 것 같은데.
어.
좋죠? 단풍도 예쁘게 물들고
너무 예쁘다.
성당 자체가 주는 분위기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경건하게 하고 갈게요. <laughs>
기다리시는.
안녕하세요. 지금 명동성당 앞에 사진 찍고 산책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좋아요. 오늘 데이트 코스 어때요?
너무 좋아요. 와이프가 짠 건데.
네.
좋은데요?
<laughs> 오늘 원래 집 앞에서 그냥 간단하게 있으려고 했는데 날씨도 너무 좋아서 나왔어요.
그니까.
예, 노랑노랑 은행잎 같이 하고요. <laughs>
아, 이뻐. 오늘 착장이랑 메이크업 좋아.
고마워.
음.
재밌게 놀다 올게요.
네.
네. 가을이 진짜 왔어요. 이제 가을 곧 가겠죠? <laughs> 이렇게 좋은 가을이 빨리 가니까 아쉬워요.
그러네.
성당이어서 다들 기도하시는 분들도 많고 우리 조용히 있다 갑니다.
네. 여러 개. 어.
부부들끼리 연인들끼리 데이트하러 오기 진짜 좋은 코스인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저희같이 이렇게 좀 조용하고 한적하고 고즈넉한 것 좋아하시는 분들은 데이트하러 오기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네.
추천드려요.
네.
저기 뒷면이 진짜 멋있거든요. 여기 남산타워예요. <laughs> 멋있죠?
네. 네.
오, 명동에 맛있는 거 진짜 많이 판다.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laughs> 못 먹는데. 오, 예쁜 거 진짜 많아.
뭐 될까?
오, 웬일이야. 너무 예쁘다. 가을과 겨울의 사이야, 진짜.
아기?
아,
이거.
진짜 서울에 볼 게 정말 많아요.
<laughs>
오.
어? 안녕. <laughs> 지금 신세계 미디어 파사드 보고 있어요. 여기 건너편에 스타벅스인데 여기가 보이기가 잘 보여서 명당 자리. <laughs> 너무 아름다워. 지금 더워서 약간 시원한 디카페인 먹으려고요. <laughs> 와, 코끼리다. <laughs> 너무 코끼리가 선물 흔들고 있어. 던지고 지금 신세계 백화점은 다 있다. 약간 이런 의미인가? 귀엽다. 와, 탐스럽다. 가보고 싶다, 안에. <laughs> 와, 포장지도 밀리예요. 와, 진짜 디테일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와, 진짜 예쁘다. 한번 뜯어볼게요.
그래. 언박싱.
안에는 더 예쁜데? 크리스마스 케이크야.
와, <gasps>
레드벨벳이어서 완전 트리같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음,
윌리를 빨리 찾을게요. <laughs>
자,
지금 미디어 파사드 보면서 이제 먹으려고요. 윌리 케이크 먹을게요.
제가 드릴까?
네, 보여드려요. <laughs>
어.
저희가 사랑하는 디저트.
자,
맛있게 먹어, 자기야.
네, 먹어봐. 말차는 냄새 나는데?
그래?
어, 음.
말차인지는 잘 모르겠네. 여기 약간 치즈 같은 느낌도 들고, 치즈 같아.
어, 좋은데? 어, 맛봐봐, 자기야.
약간 크런치한 게 씹혀.
그래?
응.
우와.
밑에는 치즈가 맞고, 되게 맛있는데?
어.
먹어봐, 자기야.
자, 나 색깔 맞췄어. 크리스마스 트리.
<laughs>
<laughs> 자기가 사준 거.
저희는 서로에게 선물을 자주 해요. <laughs>
그래.
잘 보이나?
어.
응.
아직 초보라서 잘 <laughs> 못 잡는 것 같은데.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풍경 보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는데?
하나 더 먹을래?
와, 좋긴 하다.
꾸덕하다. 크리스마스 시즌 케이크인 것 같아.
음. 부드러우면서 꾸덕꾸덕 같이 있네.
올려줄게.
Thank you.
<laughs> 오늘 급 데이트를 하는 거여서 급조로 막 데이트 코스를 짰는데 어땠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은 이 산리오 빼빼로를 갖고 싶어가지고 세븐일레븐 명동점으로 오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laughs>
잘했어, 성공.
갖고 싶었던 키티는 못 가졌지만 그래도 마음에 듭니다.
응.
그리고 명동교자 가서 먹고 예쁜 샵들 구경하고 명동성당도 구경하고 이제 그 스타벅스 미디어 파사드 잘 보이는 명당 자리에 앉아서 지금은 여유를 드디어 찾았어요. <laughs>
아주 좋았어.
저는 오늘 약간 은행잎 컨셉으로 입었어요.
너무 이쁜데?
<laughs> 가을에 고마워.
잘 어울린다. 계절에 잘 어울린다.
가을에서 겨울 가는 이 타임이어서 약간 노랑노랑.
어, 목걸이도 잘 어울린다.
응, 고마워. <laughs> 전에 보니까 맛있어.
<laughs> 귀걸이 보여드려.
귀걸이?
어, 됐다.
귀걸이 이거는 조금만
응, 됐다.
브랜드는 말 안 해도 되지?
응.
응.
<laughs>
셀땡땡이에요. <laughs> 제가 이렇게 소소하게 액세서리 모으는 거를 좋아해서 착용하고 왔어요.
이뻐.
고마워. 안녕.
안녕. 자기도.
뒤집어야지.
그래? 아까 하던 대로 해봐. 귀여워.
아니 이게 갑작스럽게 나와가지고 지금 빨리 해야 돼.
아,
자기 처음부터 못 안녕.
안녕.
오늘 명동 어땠어, 자기야?
너무 재밌었어.
<laughs> 진짜?
코스가 완전 딱 퍼펙트였는데?
나도 너무 좋았어.
어, 예상 못했어.
<laughs> 그러니까 오늘 <laughs> 원래 집 앞에서 놀기로 했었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기분 좋지?
응. 그니까, 어, 깜짝 데이트 코스.
응. 뒤에 미디어 파사드도 너무 멋있고.
그러니까 좋은 거 구경도 하고.
우리 또 재밌게 놀자. <laughs>
그래. 다음 달에 또 보자.
그래.
음, 미리, 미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음.